자, 14번입니다. 자, 함수 fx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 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자, 루트 2일 때는, 진짜 루트 2일 때는 2분의 1이고, 루트 2에서 불연속이죠. 그죠? 얘는 루트 2 우극한, 좌극한 다 1이다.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는 최대 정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가우스 함수입니다. 자, 그랬을 때 옳은 것은 모두 골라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얘는요, x가 루트 2로 가죠. 그죠? 그 다음에 fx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2로 간다는 것은 루트 2는 아니거든요, x가요. 자, 루트 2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1로 가고, 이쪽으로 가도 1로 가죠. 그죠? 1보다 좀 작은 1이죠. 그죠? 어쨌든 간에요. 얘는요, 보시면 얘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루트 2로 가게 되면 여기 1이 있고 여기 2가 있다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어디로 가요? 1로 가고요. 그죠? 얘는 루트 2로 가거든요. 곱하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2가 여기 있다면 1로 가든지 1로 가든지 어쨌든 루트 2 가까이 갈 거야. 근데 이것의 가우스는 뭡니까? 얘는요, 이렇게 되든지 얘는 루트 2보다 좀 작던지 루트 2 가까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걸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1이죠. 그래서 얘들은 다 1이에요. 다시 말해서 얘는 1, 얘는 맞다. 얘는요, 이 언저리에서는요, 다 1이에요. 가우스는요. 그죠? 그래서 이쪽에서는 다 연속입니다. 그래서 극한값도 당연히 존재하겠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1이다. 이해되겠죠? 루트 2보다 큰 쪽으로 루트 2에 접근하든지 작은 쪽으로 접근하든지 관계없이 이 언저리에서의 이거를 넘지 않는 최저정수는 1이다. 그래서 이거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쌤이 gx를 도입할게요. Gx를 가우스 x fx를 할게요. 자, x는 2에서 연속이냐 물어봤어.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limit x가 루트 2로 갈 때 gx하고 얘를 gx로 뒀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진짜 루트 2일 때하고 같은 값이 돼야 연속이 되겠죠. 그죠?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죠? 자, 얘 확인해 볼게요. 아까 뭐였습니까? 얘 루트 2로 갈 때 얘는 1이었죠. 그죠? 자, 얘는 진짜 루트 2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g 루트 2 보세요. 얘는 진짜니까 가우스 루트 2 곱하기 f 진짜 루트 2. 극한값 아닙니다. 여러분, f 루트 2는 뭡니까? 진짜 x가 루트 2일 때는 2분의 1이죠. 그럼 얘가 뭡니까? 2분의 1이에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2분의 루트 2.
그럼 얘는 뭐죠? 얘는요? 자, 얘 값은 1이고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0이 되죠. 그죠? 얘 어떻게 돼요? 얘는 1보다 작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소속이 어디입니까? 0 여기 있고 1이 여기 있으면 여기 소속이죠. 그죠? 어떻게? 여기에 2분의 루트 2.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얘는 0이 되겠죠. 0이야. 얘랑 얘랑 달라. 얘는 0이고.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소리입니까? 얘는 불연속이다. 그래서 얘는 땡! 이렇게 되겠죠. 얘는 땡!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 지워버릴게요. 자, 으쌰, 으쌰. 자, 디귿 볼까요? 디귿. 그러면 이 함수 이거는 x는 루트 2에서 미분 가능이냐? 여러분, 미분 x는 a에서, 자, x는 a에서 미분 가능이다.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f prime a가 존재하면 되죠. 그죠? 어떤 f prime a? Limit h가 0으로 갈 때, 뭐 h, f, x, a 플러스 h 마이너스 f 이것이 존재하든지 아니면 또 이렇게 쓸 수 있죠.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의 fx 마이너스 fa. 자, 됩니까? 쌤 보이죠? 자, 이렇게 돼요. F-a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려면요, f-a가 존재하면 땡 끝이야. 그 f-a가 존재한다는 것은 이게 존재하든지 뭐 이거 같은 말이니까 이것이 존재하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루트 2에서 미분 가능하냐 물어본 거죠. 그죠? 자, 그래서 해볼게요. 이거는요. 자, 이쪽으로, 이쪽, 자, 이건 알겠죠? 그죠? 자, 얘는 hx라 할게요. 제가. hx. hx는 x 마이너스 루트 2에 어떻게 됩니까? 가우스 x fx를, 이 함수를 제가 hx를 할게요. 자, hx가 루트 2에서 미분 가능하냐 물어봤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h prime 루트 2가 되는 걸 찾는 거야. 그럼 얘는 limit x가 루트 2로 갈 때 얘는 x 마이너스 루트 2 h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h 루트 2가 되면 돼. 이것이 존재하면 존재하는 거야. 자, 이 값이 존재한다. x는 루트 2에서 얘는 미분 가능이다. 왜? h prime 루트 2가 존재하니까. 자, 그러면 얘는 써볼게요. Limit x가 루트 2로 갈 때, 자, x 마이너스 루트 2에, 자, 보세요. 얘는 뭡니까? 이거는 이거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죠? X 마이너스 루트 2 곱하기 가우스 x의 fx 빼기, 자, h 루트 2. 자, h 루트 2는요. 여러분 보세요. 루트 2로 가면 h가 진짜 루트 2면 뭐죠? 얘 0 돼버리죠, 그죠? 0이잖아. 그래서 얘 0이야. 0이니까 없어도 돼. 그럼 얘는 뭡니까? 날아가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존재하네요. 그죠? 얘 x가 루트 2로 갈 때 어디로 했습니까? 1이라 했으니까 얘는 1이 되겠죠.
그래서 h prime 루트 2, 즉 이 함수를 미분했을 때 루트 2에서 미분계수가 존재한다. 즉 x는 루트 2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다. 그래서 얘도 같다. 그래서 기역 디귿이 맞아서 답은 3번이 되겠다. 되겠죠?